안녕하세요. K포커스의 손성복입니다. 2021년 10월 25일 정민권 광주도로공사 사장이 직접 광주광역시 첨단 3지구 연구개발특구 조성사업 관련 브리핑을 진행하였습니다. 오늘은 브리핑 내용을 바탕으로 첨단 3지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첨단 3지구 309 관련 최근 논란이 되었던 사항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은 추진 배경입니다. 사업비 1조 2천억 원을 투자하였고 약 110만 평 면적의 연구개발 특구를 조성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LH와 공동으로 추진하려고 하였으나 2020년 8월 LH에서 사업 참여를 포기하면서 도시공사 단독으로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고, 가장 큰 재무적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사업부지 일부에 대하여 대행개발 추진을 금년 7월 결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대행개발 사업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행개발 사업이란 토지를 분양하여 사용하려는 자에게 사업부지 일부를 직접 개발하도록 하는 개발 방식으로, 도시공사는 연구개발특구법과 산업입지법에 근거하여 전체 면적의 30%에 해당하는 32만 5천 평의 대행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대행개발 사업자에게 공동주택용지 3개 필지 68,856평을 선분양하여 분양대금 3,857억 원을 일시에 납부받아 보상비 등 초기 투자비로 활용하여 재정부담 경감 및 금융비용 절감을 통하여 안정적 사업 추진을 도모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 그간 추진 내용입니다. 2011년 1월 첨단 3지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광주연구개발특구로 지정하였고, 도시공사는 2015년 12월 과기부로부터 사업 시행자로 지정받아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으며, 추진 과정에서 감사원과 광주광역시의회로부터 안정적 재정 확보 방안을 강구하라는 지적을 받아 LH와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하지만 2020년 8월 LH에서 사업 참여를 포기하면서 도시공사 단독 추진에 따른 재무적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올해 7월 26일 승인을 받아 7월 30일 대행개발 사업자를 공모하였고, 금년 9월 16일 사업 제안서 접수 결과 현대엔지니어링 컨소시엄이 단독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업 내용이 공개되면서 시민단체와 언론에서 많은 의견을 제시하였고, 제시된 내용을 바탕으로 정민권 광주도시공사 사장이 직접 답변을 진행하였습니다. 대행개발 사업자 공모 조건 중 유동비율 만점 기준을 200% 반영하여 특정 업체에게 유리한 조건이라는 지적에 민간 사업자의 높은 자금 조달 능력이 요구되어 우량기업 평가 지표를 200% 만점 기준으로 제시하고 2020년 기준 상위 30개 업체 중 8개 업체가 이에 준한 업체라 특정 업체만 만점을 받았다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고 전달하였습니다.
시공능력평가에서 건축 실적은 5조 원 이상인데 토목 실적은 5천억 원으로 크게 줄여 결과적으로 특정 업체에게 유리하게 됐다 라는 지적에 통상 단독 컨소시엄만 공모에 참여할 경우 유찰시키고 재공모에 나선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사업이 시급하고 금년 내 토지보상 지급 일정을 고려하다 보니 대행개발 공모 절차가 3개월 이상 소요된다는 점을 감안하여 단독 참여한 경우에도 사업계획서를 평가하되 800점 이상을 득점한 경우에 한하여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다는 내용을 모집 공고문에 명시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대장지구 개발과 첨단 3지구 대행개발 사업이 비슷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 판교 대장지구 개발 사업은 민간 합동사업 방식으로 성남도시공사가 50% 플러스 1주 그리고 민간 사업자가 50% 마이너스 1주를 설립하였고, 언론에서는 민간이 시행자로 참여하여 개발 그리고 분양수입 4천억 원과 분양받은 공동주택용지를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고 고분양가로 공급하여 과도한 이익을 남겨 이슈가 되었습니다. 첨단 3지구는 산업입지법에 따라 공모를 통하여 대행개발 사업자에게 공동주택 경지를 감정평가 금액으로 선수 분양하는 형태의 사업으로 개발에 따른 택지 분양 수입은 도시공사에서 100% 환수하여 대행개발 사업자가 선수 분양받아 시행하는 공동주택의 분양가 상한제 그리고 62개 항목의 원가 공개 대상으로 법률적으로 민간 사업자의 과도한 이익을 제한하고 있다는 것이 차이가 보여집니다. 가장 중요한 사업 방식과 공동주택에서 취할 수 있는 수익 구조가 다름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업체 선정에 있어서 정확한 내용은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지만 막연하게 대장지구와 비슷한 점이 보여지지 않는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업체가 공동주택 3861세대를 분양하는 주택사업으로 과다한 이익이 발생되지 않아야 한다는 우리 광주 시민의 지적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